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4월 7일 수요일 밤 8시 42분입니다. 자, 오늘 한국은 일단 멈춰 있었습니다. 멈춰 있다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 멈춰 있다라는 기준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제 만들어졌던 봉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어제 고점이 있을 거고 어제 저점이 있을 건데, 오늘 거래된 것이 보면은 어제 고점을 뭐 크게 넘기지도 못했고 어제 저점을 크게 낮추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뭐 종가상으로 어제에 비해서 크게 올랐다거나 크게 떨어지거나 그렇지도 않았다라는 거죠. 이런 기준들이 충족이 되면은 대략적으로 멈춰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일단 오늘 한국은 멈춰 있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금 이제 그 멈춰 있다라는 정의를 이야기하면서 사실상 오늘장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는 다 끝난 건데, 보시면은 선물입니다. 선물 보시면 어제에 비해서 고점이 두 틱 정도 높아졌더라고요. 어제 고점이 27.45, 오늘 고점이 27.55니까 두 틱 정도 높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뭐 고점을 크게 높였다라고 볼 수 없고, 이 정도는 그냥 뭐 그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러니까 어제에 비해서 고점 크게 높이지도 않았죠. 그리고 뭐 저점이 좀 높아지긴 했는데, 아무튼 어제 나왔던 몸통 부근에서 하루 종일 놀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폭도 0.11%니까 일단 그다지 많지는 않고, 그러니까 멈췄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코스닥도 그래요. 코스닥도 보시면 어제 있던 봉 내에서 놀았고요. 이거래 이제 넥라인을 테스트하고 있고, 코스닥 152. 이렇기 때문에 일단 멈춰있다라는 표현이 딱 적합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일단 오늘 이게 오늘 멈춘 거지 뒤로 간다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일단 오늘 멈추긴 멈췄더라도 가만 보시면 둘 다 상승 마감이에요. 빨간불 들어갔잖아요. 그죠? 상승폭은 작을지언정 상승 마감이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뭐 그냥 좀 적당히 뭐 예를 들면 뭐 한 30km로 가다가 뭐 속도를 한 뭐 15km 이 정도로 낮춘 꼴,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가지고 뭐 뒤로 간다 아직 이런 이야기는 할 수가 없는 거죠. 만약에 뭐 뒤로 간다라고 요렇게 표현을 하고 싶으면은 여기서 하락 마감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음봉이 자꾸 누적돼서 슬슬슬슬 좀, 그죠? 하여튼 자꾸 하락 마감을 하거나 슬슬슬 뭐가 좀 밀려 내려와야지 뭐 뒤로 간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지, 아직까지는 아무튼 앞으로 밀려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힘의 방향은 어쨌든 뭐 단기적으로 지금 봤을 때 코스피, 코스닥 전반적으로 일단 위쪽이 우세한 상황이에요. 코스닥 시장도 오늘 어쨌든 넥라인은 지지한 거고요. 뭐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좀 유리하다, 위쪽이 유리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뭐 브레이크를 밟고 멈추고 뒤로 가고 이런 데는 최소 2, 3거래일 정도 걸린다라고 어제 오늘 아침 이런 식으로 좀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위쪽으로 좀 진행 중인 거죠. 누가 뭐라고 해도.
자, 이런 상황이고, 오늘 삼성전자 실적 나왔죠. 오늘 뭐 1분기에 뭐 그래서 9조 얼마를 벌었대나, 그죠? 다 알고 있었어요. 다 알고 있었으니까 일단은 삼성전자는 오늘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정도 모습이 되면은 이거는 이거래일째 멈췄다, 뭐 이거래일째 저항을 쌓고 있다, 오늘 하락 마감했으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조금 후하게 쳐주면은 뭐 3거래일째 뭐 85,800원 정도에서 일단 멈춰 있다, 저항을 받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긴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또 조금 좀 애매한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5일선을 터치한 것도 아니고, 아무튼 이 단기 급등에 따른 일시적인 조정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뭐 추세적으로 죽는다 이런 이야기는 할 수 없는 상황이고, 하여튼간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저항을 좀 누적시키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모습들 나왔습니다. 뭐 곱버스도 일단 멈춰 있고요. 어제 나왔던 고점 저점 부분 테스트하고 일단 뭐 하락하던 게 일단 멈춰 있는 상황이고, 뭐 이런 모습들 나오고 있어요. 뭐 코스닥 인버스 같은 경우는 그죠, 얘도 당연히 멈춰 있고 보합이니까 뭐 누가 봐도 멈춘 거죠. 멈춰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에서는 이제 조금 보시면은 안 그래도 요 얘기를 좀 하려 그러는데, 오늘 그 리플에서 누가 남겨주셨죠. 증권주와 관련된 이야기를 누가 남겨주셨는데, 오늘 실제로 오늘뿐만이 아니고 이제 어제 오늘 이제 2거래일 동안 현재 증권주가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증권업종 지수가 어제 3.7% 상승 마감했고 오늘은 3.5% 상승 마감했거든요. 오늘 장중에는 자그마치 7.4%까지 올랐다가 이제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이렇게 내려온 모습입니다. 실제로 오늘 이제 뛰는 증시 위에 날아가는 증권주라 해서 2거래일째 폭등 중인 증권업종에 대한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요. 리플에 하여튼 어떤 분이 지적도 하셨다시피 잘 아이디어를 남겨주셨다시피 감사합니다. 아이디어. 그분이 남겨주셨다시피 이 증권주와 코스피 지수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할 건데 그런 경향성을 좀 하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증권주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할까요? 약간 좀 비유를 드리자면 제가 한 번씩 그런 이야기를 드리죠. 미국이 요렇게 오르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한 번에 키 맞추기 들어간다라는 이야기를 한 번씩 드리지 않습니까? 약간 이런 관계인 것 같아요. 미국이 이렇게 오르고 한국이 이렇게 키 맞추기를 하는데 약간 이런 관계가 한국 코스피와 증권주의 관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대신 이제 한국장으로 한정시켜서 보면은 이게 쭉 올라가는 게 요게 코스피고요. 요 이렇게 한 번에 따라잡는 게 증권주가 되겠죠. 대략적으로 좀 비유가 좀 되셨으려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대략적으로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증권주가 폭등할 때가 보통 어떤 그 시장의 변곡이 되는 경우들이 좀 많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면 좀 부정확할 수 있고, 증권주의 폭등이 꺾이는 순간이 시장 꺾이는 순간과 뭐 비슷비슷하다, 뭐 거의 뭐 그럴 확률이 높다, 요 정도로 말씀드리는 게 좀 이 정도로 말씀드리는 게 맞을까요? 하여튼 머릿속에서 좀 표현이 좀 정리가 잘 안 되는데 대략적인 뉘앙스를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좀 얘기하는 건 소용없죠. 보여드리면 되죠. 네, 그림 공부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면 두 개 비교하는 건데, 위쪽에 있는 게 증권업종이고 아래쪽에 있는 게 코스피 종합지수입니다. 이렇게 두 개 보시면은 이 지금 이제 기간은 대충 일치하고요. 거의 한 달이나 뭐 틀릴까 말 월봉입니다, 둘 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증권업종의 피크가, 증권업종들이 이렇게 폭등하는 순간이 대부분 그 어떤 시장의 피크 자리와 일치한다라는 것들을 좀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동그라미 열심히 치고 있죠. 이런 구간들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방금 전에 드렸던 표현들, 그러니까 약간 한국과 미국의 관계, 한국과 미국의 관계하고 비슷하게 코스피와 증권주의 관계도 좀 그렇지 않냐. 예를 들면은 뭐 코스피가 요렇게 천천히 오르는 요런 구간에서는 증권주 바닥을 박박박박 기다가 마지막 한순간에 증권주가 확 폭등해 버리고 나서 증권주가 확 오르고 나면 그 뒤에 한동안 푹 쉬다가, 그죠? 증권주가 어떤 시장의 꼭지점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좀 요런 모습들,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이렇게, 그죠? 뭐 시장이 이렇게 박스권으로 박박박박 기고 있을 이런 무렵에 보시면 증권주는 박살 나다가, 시장은 박스권인데 증권주는 계속 우하향해서 박살 나다가 마지막 한순간에 시장이 빡 치고 오를 때 한 번에 키 맞추기 들어가죠. 예를 들면 이런 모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 하여튼 증권주의 폭등 같은 경우는 코스피 지수의 변곡, 코스피 지수의 어떤 꺾이기 직전에 나타나는 그 증권주의 폭등은 코스피 지수 꼭지점에서 나타나는 어떤 그런 특징일 수 있는데, 아무튼 그런 특징일 수가 있긴 있는데 문제는 이제 어디가 증권주의 꼭지냐, 그걸 이제 알 수가 없는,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다는 부분이 조금 좀 문제가 되긴 하겠습니다. 다만 근데 이제 증권 업종 지수를 이렇게 쭉 살펴보긴 하면은 일단은 1단위로서는, 일단 일봉 단위에서는 보면은 조금 좀 과열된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변동성을 폭발시키고 있죠. 누가 봐도 볼린저 밴드를 확 찍고 나가고 있고, 뭐 많이 올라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차분하게 죽어있던 변동성을 오래간만에 주었고, 그죠? 그리고 오늘 뭐 위에서부터 좀 많이 밀리기도 했고, 물론 이거 여전히 상승 진행 중이긴 한데, 변동성이 좀 나왔다라는 거. 또 그리고 예를 들면 증권업종 지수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쓰고 있는 코스피와 달리 머리 위쪽에 이렇게 무거운 저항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여기저기 저항들이 선만큼은 머리 위에 전부 다 저항이죠. 전부 다 저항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거 정도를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뭐 내일 꺾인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그런 건 알 수가 없고요. 하여튼 증권업종 지수가 그죠, 최근 일주일 동안 좀 눈에 띄게 많이 폭등을 하면서 약간 좀 단기적으로 좀 고점이 오지 않았겠냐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증권주의 어떤 폭등이 시장의 고점과 일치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재료로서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하고 제가 재료를 한번 던져 드려 봤고요. 증권업종 이야기를 좀 해봤고, 이 정도 이야기 할게요. 이 정도 이야기하고 증권업종은 넘어가고, 그리고 오늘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이 제약업종 지수 잘 어제 보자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역시나 그죠. 제약업종 지수가 다시 중요한 선을 회복했습니다. 돌파한 착했어요. 다시 돌파한 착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코스닥 시장의 방향은 조금 아리까리한 요런 상황입니다. 물론 이 중요한 라인들 위쪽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코스닥 150도 그렇고 제약업종 지수도 그렇고 중요한 라인들을 일단 붕괴시킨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리고 시장 분위기가 아직 안 죽었기 때문에 위쪽으로 좀 더 우상향하려는, 위쪽으로 올라가려는 힘이 분명히 우세하긴 우세합니다. 물론 뭐 엄밀하게 현미경 켜놓고 자세히 보면요, 우하향하고 있긴 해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근데 이제 이런 라인을 붕괴시키면은 어떤 라인을 붕괴시키고 음봉이 떨어지고 하락을 해야만 이게 지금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는 이 하락 추세가 조금 더 신뢰도를 가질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코스닥 150도 그래요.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지금 단기적으로 일단 어떤 저점들이 낮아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있긴 해요. 근데 아직 신뢰도는 좀 그죠? 이것도 보장할 수 없다. 넥라인 위쪽에 있으니까 그죠? 넥라인이라는 자리가 중요한 자리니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그 코스닥 제약업종 지수는 올랐는데, 이게 가만히 보면은 제약업종 지수 시가총액 1등 종목이 셀트리온 제약이거든요. 셀트리온 제약은 이게 보시면 전체 큰 차트고, 최근 모습들 이렇게 살펴보시면 이 뭐 바닥을 잡지를 못하고 계속 줄줄줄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제약 같은 경우는 좀 위험한 게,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위험한 게, 지금 보시면 이 변동성이 죽으면서 이게 좀, 하락을 하긴 하는데 막 폭락을 하다가 변동성을 죽였다가 다시 폭락을 하고 변동성을 죽였다 지금 다시 변동성 살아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런 점들이 조금 위험할 수가 있다. 은근히 오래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 제가 예전에 이런 표현들 자주 드리잖아요. 그 곰탕 끓이려면은 센 불로 가면 안 되지 않냐. 약한 불로 계속 오래 조져야지 맛있는 곰탕이 나오지. 한 번에 센 불로 가면 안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는데, 약간 셀트리온 제약이 지금 그런 어떤 표본을 잘 보여주는 것 좀 그런 표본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센 불로 한번 줬다가 탈 것 같으니까 불 살짝 줄여서 변동성 줄여놓고 다시 냄비가 좀 이제 괜찮아지니까 다시 한번 확 센 불로 갔다가 냄비 빵꾸 날 것 같으니 다시 불 줄여갖고 이렇게 가다가 다시 한번 지금 이제 이 센 불이 지금 나올 타이밍이 좀 되지 않았냐 싶긴 해요. 그래서 하여튼 코스닥 제약업종 지수는 셀트리온 제약을 보면 조금 좀 위험해 보이긴 한다라는 거. 근데 아무튼 오늘 셀트리온 제약이 이렇게 하락 마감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약 종목이 오른 거는, 업종 지수가 오른 건 아무튼 뭐 씨젠이 7% 정도 올랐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하여튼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어떻게 될지. 제약업종 지수가 죽어가던 셀트리온 제약을 살릴 수도 있는 거고, 셀트리온 제약이 죽으면서 씨젠과 제약업종을 죽일 수도 있는 거고, 솔직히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지금은 좀 코스닥 시장은 그래요. 조금 좀 아직까지 좀 애매합니다. 분위기 애매해요. 그죠? 기술적으로는 뭐 단기적으로 우하향하고 있고, 그렇지만 넥라인을 붕괴시키거나 중요한 라인을 붕괴시킨 건 아니니까. 그 와중에 뭐 셀트리온 제약과 씨젠은 서로 다른 길들 가고 있고요. 이런 모습들 나오니까 솔직히 뭐 좀 아리까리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말씀 정도 드렸고, 오늘 코스닥 시장 보는 김에 몇 가지 좀 더 보면은, 예를 들면 코스닥 시장에 또 시가총액 제약업종 지수 다음으로 큰 게 IT 하드웨어거든요. IT 하드웨어 같은 친구들 보시면은 조금 좀 위험한 자리에 와 있긴 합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긴 해요. 이거 여러분들 교과서적으로 많이 보던 그런 다중천장형 패턴이 완성이 될랑말랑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죠. 지금 코스닥 시장 자리가 중요하긴 중요합니다. 뭐 예를 들면 여기 왼쪽 어깨라 치면 여기가 머리가 되겠고요. 여기가 우측 어깨가 되겠죠. 얘도 지금 이제 이게 제약 IT 하드웨어 업종 지수가 여 전고점 넘어가서 있는 게 아니고 전고점 넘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이제 힘들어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코스닥 시장에서 제약업종 지수가 삼성전자고 IT 하드웨어 업종 지수가 하이닉스 정도 되는 건데, 이런 대장 친구들이 조금 좀 분위기가 좀 좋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런 점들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좀 드렸고, 코스피 코스닥 이야기를 좀 했고, 변동성 지수, 어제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S&P 변동성 지수 보면서 조금 이제 오래간만에 좀 이야기를 좀 했는데, 오늘 모습을 보니까 이 vkospi, 코스피 변동성 지수도 조금 좀 약간 슈팅성으로 좀 가고 있거든요. 이게 보시면은 이것도 역시 그 S&P VIX하고 비슷한 설명을 드릴 건데, 예를 들면은 지금까지 움직였던 그런 패턴들과는 조금 다르게 가고 있습니다. 좀 다르게 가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지금까지는 적당히 죽다가 튀어오르고, 뭐 적당히 죽다가 튀어오르고, 적당히 죽다 튀어오르고, 아니면은 이제 거의 한 달 동안 지키다가 시장이 막 급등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는, 폭등을 하고 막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 아무튼 변동성 지수의 감소가, 이 변동성 지수의 하락이 이게 좀 약간 언더슈팅 끼가 있게 좀 그렇게 좀 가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예전에 이런 데하고는 조금 모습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예전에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하고는 조금 모습이 다르지 않냐 싶긴 합니다. 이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요 패턴이 이제 가장 좋은 어떤 교과서적인 패턴이 될 텐데, 시장이 폭등할 때 변동성 지수의 모습이 이랬었고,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명백히 이때 모습하고는 다르죠. 일단 이때 모습하고는 다릅니다. 이런 모습이 나온다면은 이런 변동성 지수 모습을 하고 있을 때 시장이 폭등하기는 아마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보고 있어요. 확률이 좀 낮긴 낮을 겁니다. S&P도 그렇고 아니면은 코스피도 그렇고 하여튼 전반적으로 좀 요런 모습 보이다가 요렇게 올라가는 것들이 그나마 어떤 위쪽으로 변동성을 줄 때의 모습들이었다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빼쪽빼쪽해졌죠. 약간 좀 이 포인트가 좀 하여튼 예, 약간 둥글둥글하다 지금은 뾰족뾰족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봐야 되겠죠. 이렇게 변동성 준 다음에 다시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을 만들어낼지 아니면은 이렇게 튀어 올릴지 어쩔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좀 변동성 지수가 한국도 좀 드라마틱하게 좀 많이 좀 감소하긴 한 것 같습니다. 내일 만기 일이고 또 그리고 이번 월물이 끝나고 나면은 다음 월물부터는 진짜 옵션도 좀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옵션 가격들이 좀 많이 싸지긴 싸졌어요. 물론 여전히 평상시에 비하면 비싸지만 여기 11월 달에 지수 폭등했던 이런 때에 비하면 지금 옵션은 굉장히 싸지긴 싸졌거든요. 이제는 조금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좀 메리트가 가격적인, 옵션의 가격적인 메리트들이 좀 생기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월물은 별 재미 없을 거라 보고 다음 월물부터, 차월물부터는 하여튼 시장이 좀 본격적으로 어디든지 움직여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 변동성 지수, 코스피, 삼성전자, 제약업종 지수 이런 것들 좀 살펴봤고, 아무튼 그 이야기는 길게 했는데 지금 시장은 아직 오르고 있는 거예요. 아직 오르고 있는 거고 꺾인다는 신호는 아직 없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은 잠시 일시정지 정도, 살짝 멈춘 정도지 이게 뭐 꺾인다 이런 건 아니고요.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환율도 한번 볼까요? 환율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이런 모습. 일단 이것도 환율도, 지금까지 그러니까 시장은 이 환율을 봐도 그렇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환율을 봐도 그렇고 주식시장을 봐도 그렇고 일단은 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주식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에 맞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이상한 거 없습니다. 뭐 물론 이 환율 같은 경우 지금 빠지고 있는데 어딘가 지지선이 있긴 있을 텐데 지금 지지선 이야기하는 건 말씀드렸다시피 큰 의미는 없고, 하여튼 어디선가 얘도 이제 하락이 멈추면 그제서야 이제 지지선을 찾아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하여튼간 뭐 일단 아직까지 계속 우상향이긴 합니다. 아직 우상향이고 상승 추세 중이긴 하다. 상승 추세 중에 좀 조정이 좀 길어지고 있는 모습인 것 같다. 아직까지는 그죠? 요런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솔직히 이제는 부담은 없죠. 이 정도면 뭐 1145원 찍었을 때는 좀 솔직히 단기적으로 너무 급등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지금 솔직히 원화는 솔직히 지금 굉장히 이제 억울해진 게 많습니다. 예를 들면 말씀드렸다시피 달러 인덱스는 이미 241선 터치하고 나서 밀렸는데 얘 같은 경우는 241선이 뭐야, 근처에도 못 가고 요만큼의 지금 괴리를 남겨놓고 이까지 그냥 쑥 빠졌거든요. 만약에 얘가 이제 어딘가에서 이제 저점 다져진다면은 한풀이 할 수도 있겠죠. 키 맞추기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뭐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뭐 너무 좋습니다. 한국은 외국인들 입장에서 뭐 상당히 매력적인가 봐요. 공매도도 없고 삼성전자는 실적 솔직히 빵빵 잘 나오지. 저는 하여튼 개인적으로 코스피가 기술적으로 비싸지 기본적으로 뭐 실적에 비해 과대평가됐다 그런 이야기는 전 솔직히 못할 것 같아요. 뭐 분기 이익이 뭐 9조 원, 10조 원 나오는 회사가 시가총액이 지금 삼성전자가 오늘 510조 원인데 510조 원이면 뭐 싸죠, 뭐 그죠? 510조 원이면 PER 10배, 11배 정도 되는 정도인데 계속 9조 원, 10조 원 나온다는 가정하에 전 솔직히 삼성전자나 이런 게 기술적으로 비싼 거지 기본적으로는 별로 비싸다고 생각하지는 일단 않고 있다. 참고적으로 그냥 드리는 이야기고요. 넘어갈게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한국 시장 그만 보고, 그죠? 오늘 이게 뉴스 타이틀이었단 말이에요. 증권주가. 그만큼 증권주가 2거래일 동안 많이 올랐다. 근데 이게 약간 시장의 꼭지를 알려주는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 뭐 조심해서 보자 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렸고요. 오늘 그 어디 나가갖고 오래간만에 신문, 종이로 된 신문을 좀 볼 기회가 생겼는데 일면 타이틀이 이거더라고요. 한국경제 내년까지 최고의 호황을 누릴 것이다 라고 써져 있는데 문제는 금융시장은 이미 내년에 누릴 최고 호황을 이미 다 반영한 상태라 가지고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생각을 했던 게 이래저래 지금 시장 상황이 큰 상황으로 봤을 때 외통수인 게 작년 3월 달에 되게 애매했던 거예요. 작년 3월 달에 코로나 때문에 시장이 개박살 나면서 여기서 파월 의장 입장에서는 되게 애매했던 겁니다. 이거 가만히 놔두면 내가 부양책을 안 쓰면 당연히 나락으로 가는 거고, 부양책을 아직 나락으로 가지 않았거든요. 나락으로 안 갔어요. 나락으로 갈 뻔했는데 개박살 날 뻔했는데 여기서 부양책을 써줬죠. 근데 여기서 이제 부양책을 박살 안 났는데 부양책을 쓰면 어떻게 되냐? 부실한 친구들까지 같이 살아나니까 경기가 과열 우려가 돼버리는 거고, 버블 뭐 이런 우려가 나니까 이래도 죽고 이래도 죽고 하여튼 이래저래 죽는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래도 이런 시나리오를 생각했는데 지금 이제 이런 시나리오로 와버린 거죠. 하여튼 그래서 현재 이런 시나리오에서 좀 이런 시나리오가 진행이 되고 있다. 그 주식이 굉장히 많이 올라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것 때문에 금리도 슬슬 올라가고 있고 인플레이션도 슬슬 올라가고 있는 게, 이런 것들이 하여튼 어떤 경제 호황의 말기 상황이 금융시장에서 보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한 번씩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메인 타이틀로 제일 크게 신문 대문짝만하게 이게 써 있더라고요. 예. 하여튼 이런 얘기를 좀 한번 해봤고요. 특별히 뭐 다른 뉴스 같은 건 없었고, 하여튼 오늘 중국 시장 보면은 중국 같은 경우도 일단 멈췄습니다. 제가 멈췄다고 이야기하는 기준은 이제 상해종합, 중국 본토 상해종합 기준으로 해서 멈췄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상해종합 멈췄죠. 뭐 멈췄다라기보단 이거는 하락했다라고, 이거는 아래쪽으로 좀 밀렸다가 반등했네요. 이건 좀 하방 우세라고 보는 게 맞긴 맞겠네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해종합은 여전히 넥라인 위에 있습니다. 얘도 넥라인 위쪽에 있어요. 장중에 넥라인 붕괴시켰다 올라온 겁니다. 아무튼 뭐 이 정도 모습이고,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왼쪽 어깨, 머리, 우측 어깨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모릅니다. 코스피도 그래요. 코스피도 뭐 왼쪽 어깨, 머리, 아, 코스피는 좀 모양이 다르구나. 코스피는 머리가 없죠. 코스피는 이제 그냥 쌍고점일 가능성도 있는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역시 왼쪽 어깨, 머리, 우측 어깨를 이렇게 만드는 과정일 수도 있는 거고, 아직까지는 뭐 대부분 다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어쨌든 지금 주식시장은 말씀드렸다시피 우상향하고 있긴 합니다. 왜 그러냐? 뭐 달러라든가 금리가 3월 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좀 어느 정도 좀 물이 찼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얘네가 물이 빠지면서 주식시장으로 돈이 들어온 거다. 이런 표현을 드렸고, 오늘 위안화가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위안화가 아니고 저기 홍콩 달러가 많이 올랐습니다. 홍콩 달러가 뭔 소용이냐 하실 수도 있지만, 보시면 홍콩 달러가 오늘 몇 프로죠? 0.12%? 0.12%밖에 안 오르긴 했는데, 이게 보시면 장대양봉이라는 겁니다. 이게 홍콩 달러의 평상시 변동성에 비교하면은 요건 폭등입니다. 이게 뭔 얘기겠어요? 누군가 홍콩에서 돈을 싸그리 빼내간 겁니다. 근데 심상치가 않죠. 심상치가 않아요. 속도라든가 폭이. 여기에 베팅한 어떤 헤지펀드가 있다고 하는데 아마 떼돈 벌고 있을 것 같네요. 그 카일바스인가 뭐 그런 매니저가 하나 있는데 중국을 완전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헤지펀드 전문가가 하나 있습니다. 중국 외환보유고를 다 믿지 않고 중국에 가지고 있는 미국 국채만 인정해주고 있는 그 아주 진짜 초보수적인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런 걸 베팅했다고 하는데, 하여튼 지금 이게 이제 홍콩이 올라가고 있다는 건 중국 본토에도 안 좋겠죠. 하여튼 홍콩 같은 경우는 제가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은 이게 본토에 달러를 공급해주는 아주 유용한 창구로 사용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얘네가 올라간다는 건 지금 중국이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셔야 되겠죠.
하여튼 이 홍콩 달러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제가 이야기한 달러 강세하고 이것도 같이 가는 건데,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사실 좀 가파른 감이 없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얘는 계속 올라가네요. 달러가 올라가다가 내려오고 있고, 원화도 올라가다 내려오고 있고, 금리도 올라가다 내려오고 있는데, 하여튼 홍콩 달러 같은 경우 눈치 없이 계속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오늘 중국 시장이 제 생각엔 조금 장중에 낙폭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하여튼 이런 부분 잘 보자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비트코인, 그리고 반도체 지수 이런 것들이 지금 약간 글로벌 버블 대장입니다. 아이고, 비트코인은 제가 이야기하는 순간 지금 한 마이너스 10% 정도 빠지고 있네요. 그죠? 비트코인 물론 얘는 상승 추세니까 아직은 할 말 없고, 위안화 추세 전환돼서 올라가고 있죠. 중국 요게 하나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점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중국 역외 환율을 봐도 아무튼 살짝 올라가고 있고요. 홍콩 달러 상승한 거에 대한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지금 당장은 이게 한국 원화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당장 중국이 어디가 아파서 날개 한쪽이 꺾여야지 이게 한국에 영향이 오는 거지, 지금 이 정도로서는 지금 이제 투기적인 분위기가 워낙 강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야 위안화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코스피 저기 원화는 안 올라가냐, 아직까지 원화까지는 이게 영향이 안 올라가는, 영향이 안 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얘가 너무 레벨이 높아지면 결과적으로 원화에도 반영이 되긴 되겠죠. 다만 이제 아직 그만큼 위안화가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원화가 가만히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 정도를 드렸고요. 오늘도 하여튼 볼 건 똑같아요. 특별한 거 없고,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미국도 우상향이긴 해요. 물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전고점을 넘지 못한 그런 상황이고, 약간 방금 전에 봤던 코스닥 IT 하드웨어 업종하고 좀 비슷한 모양인 것 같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모습 정도 나오고 있고요. 하여튼 2거래일, 3거래일 정도 뭔가 멈추고 이래야지 뭐를 할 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특별히 할 말 없고요. 미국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잘 올라가고 있으니까 당분간 일단 몸사리고 있어야 되는 거고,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오늘 밤에 유로화가 지금 넥라인 터치했다가 지금 살짝 윗꼬리 달리는 거 보니까 달러화가 살짝 반등하나 보죠. 이런 모습들 좀 체크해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밤에 금리 같은 경우는 그렇게 또 강하게 연속성이 있진 않네요. 아직까지는 보합입니다. 그죠? 방금 전에 보합이었다가 0.1% 상승했다 이러는데, 금리가 가격 조정이 아니고 금리가 기간 조정으로 갈 가능성도 있긴 있는 모양입니다. 미국 그죠? 금리 이야기한 거예요. 10년물 금리. 10년물 금리 보시면 예를 들면 최소 1.68이라고 말씀드렸었나요? 어디였지?
1.62, 그죠? 최소 뭐 이런 라인 정도는 붕괴시켜줘야 이게 가격 조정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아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 만약에 오늘 밤에 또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또 기간 조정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켜봐야 될 건 요 흐름이 계속 언제까지 지속이 되느냐. 달러하고 금리가 올라가는 것들이 조정 나오고 있는데 이 조정이 언제까지 지속되며 얘네가 조정이 언제 멈출 것인가, 뭐 이런 점들 위주로 좀 체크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밤에 변동성 지수, 미국 변동성 지수, VIX 이런 거 좀 잘 보시고요. 뭐 이 정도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이야기 길어졌네요. 네, 여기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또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